오케이. 출발.
여기 천천히 가야 되는데.
응.
천천히 와, 천천히. 이리 와, 이리 와, 잠깐만. 여기 길 생겼다, 이거?
아, 그 두 개, 코스 두 개야.
저기가 몰라요?
여기 안 가봤어.
아,
그쪽에 조금 험해.
여기가?
응.
일로 가봐, 가보자.
그래요?
어, 여기 안 가봤어.
알았어.
안 가봤더니 또 가봐야 되겠네.
아, 나, 나 여기 오늘 처음 봤어.
어, 처음 봤다. 얼마나 오랜만에 온 거야, 그러면.
여기 조금.
좀, 조금 까팔어.
아니야, 괜찮아요. 아, 여기 진짜 엄청 해놨네.
완전히 얼마나 많이 탔으면, 아예 뭐, 기가 막히네. 까칠했는데.
아, 맞아요.
어이씨.
일로 가면 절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가면 어디로 가는 거야?
뭐, 이리 가는 저리 가는 코스가 여러 가지 있는가 봐, 지금.
일로 가볼까?
아니, 그래, 그래, 가. 그냥, 여기에 코스가 몇 개 있어.
이게, 근데 일로 가면은, 일로 가보자.
일로 가서, 내려가 봐봐.
아, 다 코스를 다양하게 만들어놨다. 에?
일로 와야 돼.
오, 오우, 씨. 뭐야. <laughs> 엄청 미끄럽네.
저 후키 아니야?
후키겠지, 뭐.
아니네, 후키.
후키 아니야?
어, 여기 근데 길이 없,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만들라 그런 거야.
어, 그 잘 만드셨네.
어, 이거 끝내주는데?
여기 한두 번 가면 또 올라가.
어!
길 만드는데 또. 발 깔리는 거.
아, 다 이 땅이 풀려가지고 아주 그냥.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아, 로봇
감사합니다. 아,
그래, 저쪽으로 가면 너무 짧아. 이게 해놓은 거는 여기가 약간 길지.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재밌게 탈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저기 타시죠. 상단으로 타서 저기 미끄러워갖고 쓸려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예.
저기 상단으로 타세요.
계속.
저 상단으로.
예.
밑에서 잘못하면 미끄러질 거야.
예.
어.
예.
아니네?
예? 타.
아, 필요 아니야. 아, 저기 잠깐만 어떡해?
아유, 여기도, 아유, 여기도 아주 딸을 낳았네.
아, 역시.
야.
다음부터 일로 와야 되겠네, 여기. 어? 다음부터 일로 와야 되겠어.
아니, 여기, 여기 코스가 몇 개 된다니까?
여기가 세 개다니, 세 개.
이 코스가 다양해요.
옛날에 하는데, 일주일에 저기 누가 또 전기가 두, 두세 번 가면 우리 너무 좋은 거지.
고프로 촬영.
좋네.